F를 누르면 눈을 뜬대요. F를 누르고 있으면. 어, 여기가 어디지? 침대? 이게 침대라고? 진심? 확대. 아, 깜짝이야. 세 시? 사우루의 시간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나는 한 시에 잤어. 아우, 내 눈이 피곤해. 아, 다시 잠자야겠어. 조용해. 다시 잠자, 어. 어, 다시 잠자야지. 어. 어? 누가 문을 두드렸지? 집에 아무도 없는데? 아니, 문을 두드렸는데 그냥 잔다고? 어? 퉁퉁퉁 사우르? 어? 왜? 어, 어. <laughs> 아니, 무슨 말이라도 하지. 뭐? 어, 여기 어, 어디야? 어, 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 여기 어디야? 아니, 미친. 달리는데 스태미너가 있다. 확실하게 이해했다. 이게 뭐야? 음식을 여섯 개를 모아야 탈출할 수 있대요. 이 스태미너를 어떻게 채우는 건데? 어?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아, 잠깐만, 스태미너가 심장박동 소리를 알려주네. 어, 이거 어떡하지? 퉁퉁퉁퉁 사후르. 아니, 이거 그 넘어가는 거 좀 빨리 해줄 순 없을까? 아, 처음부터 다시야? 이런 미친. 방금 그럼 그 상황에서는 어떻게 도망쳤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잘 보여가지고 이거 후레쉬를 킬 필요가 없는데? 오히려 이거 뒤늦게 따라오는 것 때문에 더 신경 쓰여. 그리고 퉁퉁퉁 사우르한테 한 번 잡히, 한 번 걸리면 끝까지 따라오는 게 좀 에반데? 우주 끝까지 따라오던데? 스태미너는 한정적인데. 음식 여섯 개를 모으면 나갈 수 있다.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음식 위치도 랜덤이네?
어, 음식, 어? 도끼를 주웠다? 어? 이 새끼 오기만 해봐, 너. 아, 오기만 해봐. 나 벌써 다섯 개 주웠는데? 사우르. <laughs> 저 뒤에서 저렇게 달려오고 있었어, 나한테? 야, 저 소름 끼치는 놈 보게. 아니, 혹시나 하고 뒤돌아봤는데. 야, 나 무기 있다. 너 진짜 큰일 난다, 너. 너 나무잖아. 야, 벌목해버린다, 너. 아, 음식 하나 어딨어? 아, 나 진짜. 음식 찾았다. 나 음식 여섯 개 모았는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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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아, 잠깐만. 도끼 왜 있는 건데? 아, 아, 도끼 왜 있는데? 아, 이유라도 알자. 아, 도끼로. 아, 도끼로 못 때리면 왜 있는데? 아니, 난 도끼로 뚜까 패는 줄 알았지. 퉁퉁퉁퉁퉁 싸우는 나무방망이니까. 누구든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접근했어, 일단. 그리고 지금 굉장히 억울하고 속상하네? 아, 그럼 다시 여기로 돌아와야 되는 거야? 음흠. 아니, 이 심장 소리가 뭐 어디에 있든 들려. 아, 왜 거기서 나와요? 어? 왜 거기서 나와요? 후. 어쩌면 어, 어, 어. 꺼져. 오지마. 너 개느리잖아. <laughs> 잠깐. 왜 이래? 쫓아오지 마. 아, 음식 하나 어딨어? 아하! 음, 이해했다잉? 이게 사우르를 때리는 용도가 아니었구나. 음식 하나만 찾아서 나가면 된다잉? 음식 어디 있을까? 아, 제발. 꺼져! 어떻게 날 그렇게 끝까지 따라올 수 있는데, 너가? 어? 어이가 없다. 이게, 아, 길이 똑같네. 길이 똑같은데 내가 길을 외울 수 없어. 왜냐? 난 길치니까. 너무 당연한 이유죠? 여기서 궁금한 점. 저걸 먼저 안 먹고도 음식이 나올까? 하는 궁금증이 있기 때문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없을 것 같아. 야, 스토리 진행해야 돼. 스토리가 맞나? 아무튼 진행해야 돼. 뭐든 진행을 해야 돼, 지금. 이게 사우르랑 완전 가까워도 잘 요리조리 그냥 피하기만 하면 피해지던데? 그러니까 사우르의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
<laughs> 아, 막 그렇게 빠르진 않아, 속도가. 달리는 모션은 겁나 커가지고 개 빠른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빨라. 막 다른 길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돼. Like this. 막다른 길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어 뭐야, 피할 수 있네? 뭐야, 완전 밥이잖아 쟤. 이렇게 피해지는지 몰랐네. 사실 여러 번 시도는 해봤어. <laughs> 못했을 뿐. 진심 음식 어딨냐? <laughs> 아, 막다른 길이네. 씨. 오지마 오지마. 얼굴 치워 씨. 음식 운빨에 있어. 이번에 이렇게까지 안 찾아지는 거 보니까 운빨이 있네. 막 이렇게 빨리 찾아질 때가 있다니까. 봐봐, 다 찾았어. 이제 도끼 찾아야 되는데 도끼가 안 보여 이번에. 도끼야 제발. 쟤 여섯 개 찾으면 속도가 빨라지지? 맞지? 얘 속도 빨라져 얘. 여섯 개 찾으면 속도가 빨라지는구나 니가. <laughs> 나 완벽하게 이해해버렸는데 이제 어떡하지? 아까는 분명히 그런 속도가 아니었단 말이야. 퉁퉁퉁퉁퉁 퉁퉁이가. 어? 그래, 여섯 개 찾으면 왠지 얘가 좀 날쌔더라. 얘 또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 거 같냐 이번에? 오케이, 랜덤인 것까진 좋아. 랜덤인 것까진 좋은데 그냥 좋아. 그냥 다 좋아. 또 도끼가 또? 또 도끼가 안 보이는 거지? 또 도끼지 너지? 정신 나가겠다. 도끼 어디 있을까 이번엔? 어디 기상천외한 곳에 숨어있을까 도끼? 찾았다. 네? 아니 이거 시간이 걸리는 거 왜 시간이... 이 다음에 뭐? 어, 어쩌라고? 어? 갑자기 여기서 뭐, <laughs> 먹방을 찍는다고?
어? 아침 다섯 시. 자세 뭐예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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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나 지금 꿈꾼 거지? 퉁퉁 사후르? 아, 지금 몇 시야? 아, 아, 이거 밖에 또 퉁퉁퉁퉁 사후르 있겠지? 아, 이거 뭐야? 세 시? 다행히 늦지 않게 일어났어. 뭐야, 라, 뭐? 누드를 먼저 만, 어? 아, 끝이에요, 이렇게? 오 일 동안 만들었대요. 게임 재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모니터가 왜 저렇게 작아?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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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Anomali mengerikan yang hanya keluar pada sahur. Konon katanya kalau ada orang yang dipanggil sahur tiga kali dan tidak nyaut, maka makhluk ini datang di rumah kalian. Hi, seremnya. Tung tung ini biasanya bersuara layaknya pukulan kentungan seperti ini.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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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Share ke teman kalian yang susah sahur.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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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laughs> 아, 그러니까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영상을 보다가 잠들어서 그 악몽을 꾼 거지, 난 지금? 어머, 플레이를 또 눌렀네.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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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Anomali mengerikan yang hanya keluar pada sahur. Konon katanya kalau ada orang yang dipanggil sahur tiga kali dan tidak nyaut,